안녕하세요. 아버지의 시간입니다. 어르신들의 기억력은 때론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. 오늘 점심에 무엇을 드셨는지는 금방 잊으시면서도 수십 년 전, 아주 오래전의 일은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꺼내놓으시곤 하죠. 저는 얼마 전 그 놀랍고도 아픈 기억의 한 조각을 마주했습니다. 지난 팔월 십오일 광복 팔십 주년 기념식이 열리던 날이었습니다. 아흔이신 장인 장모님께 여쭤봤습니다. 혹시 일제시대 일본이름 기억나세요? 까마득한 팔십 년 전 일입니다. 저는 대화 소재로 그냥 한번 여쭤본 건데 두 분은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기억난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뭐예요? 라고 다시 여쭙자 장인어른은 종이와 펜을 달라 하셨습니다. 그저 기억하는 것을 넘어 팔십 년 만에 그 이름을 글자로 분명하게 써주셨습니다. 그 순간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. 그 이름들은 팔십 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그 시대가 두 분의 삶에 새긴 아픈 낙인과도 같았습니다. 그렇게 총명하게 팔십 년 전의 이름을 써주시던 장인어른, 그 일이 불과 지난 팔월이었습니다. 불과 한두 달 전까지만 해도 저와 마주 앉아 선명하게 대화를 나누셨습니다. 하지만 지금 장인어른은 침대에만 누워 계시네요. 그 많던 이야기와 그토록 선명했던 기억들은 이제 다시 꺼내기 어려운 시간 속에 갇혀버린 듯합니다. 한 사람의 기억 속에는 이토록 거대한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. 그 기억이 더 희미해지기 전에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기록해야 함을 오늘 또 한 번 가슴 깊이 새깁니다. 모든 순간은 기록될 때 영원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소중한 기록에 큰 힘이 됩니다.